도와주시고 협력해서 많은 사람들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하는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창세기, 오늘 우리 보실 말씀은 창세기 1장 27절 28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아있는 자로 여겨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로 불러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과 살아가 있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죽어 있는 사람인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사랑과 은혜를 받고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 여러분, 살아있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다 살아있어요? 죽어있어요? 살아있죠. 근데 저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살아있나요? 죽어있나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우리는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어떻게 만들었어요? 흙을 만들어서 사람을 만드시고 거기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살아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명이 있어서 다 살아났지만은 첫사람 아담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이 명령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은 자가 된 거예요. 살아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과 소통이 끊어지고 하나님이 거룩한 하나님인데 우리를 바로 에덴 동산을 만들어주고 거기에서 살게 하셨는데 거기에서 모든 아름다운 나무, 아름다운 실과나무 있지만은 다 먹고 이제 뭐라 그랬어요? 우리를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주셨는데 그 두 가지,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영생한 나무, 그거는 절대 손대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뱀의 유혹을 받고 우리가 첫사람 아담이 하와를 통해서 그 먹은 다음 우리는 죽어버린 거예요.
근데 그 죽어버린 하나님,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바로 이사 목사님께서 하던 단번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를 살아있는 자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야만이 살아있는 자입니다. 숨을 쉬고 밥을 먹고 걸어다닌다고 살아있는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만이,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만이 살아있는 자라는 것을 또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뭐와 같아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지만은 우리가 보기에는 살아있지만은 짐승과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이것은 바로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우리가 다 자녀잖아요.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왜 안 믿어요? 어디 예수님이 있어? 어디 하나님이 있어? 하고 자기를 믿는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뭔가 같은가 하면 이 세상에 살면서 내가 혼자 제대로 태어난 거나 똑같아요. 부모가 우리가 있어서 태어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든 조물주예요. 우리는 피조물이고. 근데 피조물이 감히 조물주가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걸 바로 생명이 있는 자인가 생명이 없는 자인가 하는 것을 구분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영을 허락하셔서, 사람은 항상 영혼, 육으로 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영이 하나님과 소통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짐승과 같은 사람인 거예요. 아멘. 우리는 바로 이렇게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하나님의 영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 따라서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조상을 알아요, 몰라요? 우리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모른다고 없다고 말하지는 못해요. 있죠. 어떻게? 부모님들이 말을 통해서, 부모를 통해서, 그 부모가 또 할아버지, 할아버지를 통해서 조부모를 통해서 우리가 쭉 내려오고 바로 내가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보지는 못했지만은 기억 속에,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그 말 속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알려준 그것 속에서 우리는 부모님들이 조상이 누구다 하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바로 성경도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첫사람 아담을 지으시고 모든 동물, 식물 지으시고 어떻게 하라 했다요? 다스리고 정복하고 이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번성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는 하나님이 있다는 증거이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있는 증거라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번성하라 그랬잖아요. 번성하라. 번성하라는 건 뭐예요? 남자가 여자 결합해서 아이가 낳고 가족이 계속 우리 여기 지금 아이들 얼마나 생기가 나요. 예? 아이들이 소리가 막 서면 제가 어제 이제 우리 감신 이렇게 탈북민 목회자들 수련회 갔다 오다가 점심 먹는데 TV를 처음 봤어요. 보는데 동성애가 이 우리나라에서 합법화됐더라고요. 그게 통과됐대요. 그러니까 그 동성애자들이 나와가지고 이전 자기네 자유스럽고 마음대로 결혼하게 됐다고 남자 둘이 나와가지고 그걸 보면서 이거 아까 이 말씀은 번성 안 하는 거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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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해가지고 여자 여자 결혼해가지고 아이 낳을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이 법에 완전히 위배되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그거 통과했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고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나님 앞에 어떻게 우리가 드려야 되는지 하나님이 그걸 보실 때 이거 피조물을 보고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고 우리 부모들 생각해봐요. 근데 거기 우리 그 선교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친구분이 딸 둘 낳고 막내 아들이었대요. 근데 어느 날 몇 년 안 보이더니 여장하고 딱 와가지고 나 딸이 됐다. 그 부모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도 창피한 거 아는 거예요. 남자였는데 그 너무 보고 싶으니까 누나들인데 찾아간 거예요. 그럼 누나들인데 누나가 가서 뭐라 그래요? 남동생이 가서 언니라 하면 보기도 지금 우리 사람 보기도 징그럽지만 이게 얼마나 이게 지금 완전히 예수 하나님이 만들어진 그 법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이전 이 대한민국도 정말 어떠한 상황에 있는지 우리는 정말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이 땅을 위해서 회개하고 우리 북한 땅만을 위해서 회개하는 거 아니라 이 땅을 위해서 회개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살아있는 자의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하셨는데, 예? 자기를 이 성을 바꿔버린, 이전 성별도 남성, 여성 이게 아니고 중성도 있고, 그다음에 뭐 이 성을 이전 두 가지 아니래요. 아, 너무 이제 이거 심각한 문제. 소돔 고모라가 왜 망했어요? 이것 때문에 망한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다시 반복돼가지고 오늘 현실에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거예요. 지금 국회에 20%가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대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지금 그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이게 통과된 거잖아요. 우리가 한 표 한 표 해서 찍어준 그 사람들이 지금 뭘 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정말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해야 될 사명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인 거예요. 우리가 탈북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이 북한 땅을 경험하고 한국 땅을 경험하고 북한, 남북한만 경험한 것이 아니라 지금 중국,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 잠깐 잠깐 걸쳐오면서 그 땅을 다 경험하면서 오게 하신 거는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이 시대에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이사야 선지자처럼 정말 부르짖고 울부짖으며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이 땅에서 말씀대로 말씀을 외치는 자가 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살아있는 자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런 그 충만한 복을 주신 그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해야 되는데 바로 우리가 또 예수 믿는 사람 또 나와 오늘 내가 누리는 복을 얼마나 내가 누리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돌아보면서 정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안타깝고 이 인간이 자기 형상대로 만들었는데 죄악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지만은 그 보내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바로 못 살기 때문에 이 세상이 또 죄악으로 번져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명령 우리는 순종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래. 하나님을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왜 기억하라 그럴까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리고 살아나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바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선포하며 살아가라고 우리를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의미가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사명, 이 땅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만 정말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한다면 이 땅이 정말 소돔 고모라 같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온전히 세워질 때 정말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서로 연합해서 이렇게 너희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 것을 알라고 한 것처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다는 것은 나의 삶이, 나의 열매가 바로 성령의 열매로 나타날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죄 때문에 바로 다시 부활하시고 우리의 죄 때문에 다시 오시기를 약속하시고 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 땅에 2박 3일 짧게 갔다 왔지만 하도 사람들이 막 중국이 위험한데 왜 가냐고 우리를 기도해달라고 하니까 기도해달라니까 오히려 저를 협박해요. 그 위험한 데 가가지고 그 사람들 다 죽이려고 들어가는 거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이 평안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 있는 자매들이 선생님 여기는 너무 괜찮습니다. 오히려 우리 이 자매들이 사실 걸려가지고 짐이 많아가지고 나오다가 걸렸을 때도 이 자매들은 우리 내가 다이어트 전용한 데다가 지금 조사받고 있는데 지금 3시간 넘게 걸린다 이거 알고 있으니까 거기다 말해가지고 그 다음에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막 거기서 다른 뭐 여기에서 이 한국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위험한 상황은 하나도 없어요. 제가 그래서 갔다 와서 그랬어요. 여호수아 갈렙이 12명이 정탐꾼이 가나안 정탐을 들어갔다 와서 10명 그 땅을 엄청 악평했잖아요. 그 땅에는 응? 거인들이 살고 우리는 메뚜기 같고 하면서 그랬지만은 여호수아 갈렙은 뭐라 그랬어요? 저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밥입니다. 밥이라고 했잖아요. 저는 그래가지고 우리 카톡방에다 그랬어요. 중국 땅은 우리의 밥입니다. 여호수아 갈렙과 같은 고백이 나옵니다. 이러고 거기다가 문자를 올렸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까딱 안 하고 오히려 그래도 그 목사님들이 위험한 곳에 너무 잘 다녀왔다고 하나님이 은혜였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 장 집사님은 사진 좀 찍으니까 너무 이제 자매들과 막 그 시간이 너무 이제 막 감격스러운 시간들이 너무 많으니까 잊어버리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에서 나는 그 바닷가에서 나는 에? 게, 하여간 저는 그 가재라는 것도 처음 먹어봤어요. 처음. 그런 가재 풍성, 엄청 음식도 풍성하고 그 안은 집안에 딱 들어가니까 딱 우리 세상이에요. 거기서 우리 목사님도 같이 가셔가지고 11명을 세례주고. 물론 아이들이 잘, 언어는 잘 안 되지만은 그 암송한 그 한 자, 우리 스센인가? 그 아이는 시편 1편, 23편 다 암송하고 그 자리에 서서 자매들은 처음 보니까, 자녀들은 처음 보니까 그냥 이렇게 가만 앉아 있었는데 정말로 우리 자매들이 잘하는 모습, 자녀들이 잘하는 모습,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가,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들을 살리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고 계시더라고요. 우리 팀장님 아들은 철도대학을 졸업하고 지금 철도 그 기관사 그 지금 시험 실습하면서도 일하고 있는데 우리 차표를 다 떼주고 안전자리까지 다 짐까지 태워다 주고 그 2세들이 이렇게 자라고 아름답게 자라고 잘 세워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바로 살아있는 자, 살아있는 자. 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짐승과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짐승은 영이 없잖아요. 혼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우리는 하나님과 또 소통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걸 이번에 정말 확실하게 느꼈어요. 거기 가서 그 마지막 문턱에 넘어가다가 달려가려 할 때도 기도하고 계시고 우리 목사님, 우리 집사님 옆에서 기도하시고 저는 그수불 들어가고 우린 이게 장사하러 온 것이 아니다. 이게 우리 선물 주고 친구들 주러 왔다 하면서 하는데 하나도 두려움이 없어요. 걸려서 두렵고 하나도 두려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내가 큰 소리 치면서 이걸 산 것이 아니다. 선물이다. 선물 받은 거다 하면서 큰 소리 치니까 더 말 안 하더라고요. 처음엔 영수증 내놔라 그러는데 영수증 어디서 내? 내가 선물 받은데 어디 영수증 있냐고. 그러니까 처음에 또 우리 여권도 다 압수하더니 우리 여권 없으면 나와서 너네 잠자리 태주겠냐? 하니까 그러니까 다시 또 여권도 다 돌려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담대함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그 속에서 일하시니까 그분들이 우리가 말하는데 사실 그 이제 이거 줄 사람들이 이름을 다 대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우리가 그 이름을 내가 친구들 옛날에 만난 친구들인데 어떻게 알아? 근데 그리고 더 말 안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입을 다무시고 그 이상 더 물어보지 않게 하시고. 그래서 갔다 오는 동안에도 정말로 너무 은혜 가운데 오히려 저 택시기사 보고도 네가 예수님 아냐? 천국을 아냐? 이래 물어보니까 오히려 모르더라고요. 기독교도 들어본 적이 없대요. 그러니까 그쪽에는 뭐 중국 땅이 아주 넓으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기 안전한 지역, 물론 뭐 위험한 지역도 있겠죠. 작년에 그 뭐 교회마다 막 그 십자가를 막 내려놓고 정부에서 불태우고 막 이런 곳도 있지만은 우리가 간 지역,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는 지역이 이미 일하셔가지고 조용해요, 그냥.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는 모습을 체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지역을 잠잠하게 하시고 우리 자매들이 왔다 갔다 하는 오가는 모든 길도 정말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정말 평안하게 인도해 주신 것을 보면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일하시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정말 오늘도 말씀을 보면서 또 그리고 저희 갔다 오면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했습니다. 어제도 우리 밤에 230명이 모인 그 기도의 방이 있어요. 토요일 날이면. 거기에서 목사님이 잠깐 갔다 온 이야기를 해서 제가 거기 가서 잔치하고 왔습니다. 양 한 마리를 구워 먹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위험하다. 근데 양 가서 구워 먹고 왔고 잔치하고 왔고 세례를 11명 주고 왔는데 누구나 다 할렐루야잖아요. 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22절에 보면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처소가 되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주님 안에서 서로 연결하여 성전이 되어가게 하셨습니다. 서로 연결이라는 건 서로 소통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섬기면서 우리 처소란 게 뭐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이 바로 처소. 이 건물이 교회고 처소인 게 아니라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처소가 되고 교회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이곳까지 불러주시고 세워주신 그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데살로니가전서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밖에 없어요. 감사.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지 못해서 받을 것을 못 받는 거예요. 감사하지 못해서 원망 불평하는 거죠. 우리 이자 유라 형제님 나와서 이야기했지만은 정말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말씀을 통해서 정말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그랬잖아요. 근데 물론 우리가 육체로 있기 때문에 떡을 안 먹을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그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 이 육신의 떡도 영혼의 떡도 우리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동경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라. 이것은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인 거예요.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은 누린다고 하지만 뭘 위해서 하는 거예요? 뭘 위해서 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이 오신 분들을 봐요. 주일날, 토요일날에 예배 드리고 주일날 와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봉사해 주겠다는데 왔다가 돌아가지 않겠는가. 전화를 해가지고 내장 내시경 안 하니까 저는 안 간다 하고 뭘 하는가 물어보고 정말 주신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게 너무, 너무 안타까워요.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 부어주시는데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받지 않고 손을 닫고 있으면 어떻게 내려지겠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 탈북민들을 위해서 정말 기도 많이 하시고 우리가 또 탈북민이고 주변에 있는 하나님의 정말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들이 온전히 주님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얼마나 물론 이제 사람이 많이 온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 와서 정말 우리 탈북민 교회를 보고 섬겼다는 게 그게 더 의미가 있다고 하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한 말씀이에요. 사람이 많든 작든지 간에 우리를 섬겨주고 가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리고 우리 저 월순자매는 이 검진 계속 했는데도 발견 못했는데 여기에 지금 뭐가 발견됐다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저기서 이분들이 그냥 이렇게 와서 선교하며 섬기는 분들 엄청 아까 그 마지막에 그 큰 아이 그 아버지는 여기서 지금 수원에서 외과 병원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이에요. 다 원장님들이시고 다 능력 있으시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몇 명이 <laughs> 많이 안 왔지만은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자만 보내주신다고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주님께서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쓰임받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그러한 자녀들로 날마다 준비되고 세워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예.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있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시고.